예비 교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부르신 그 예비 교사로서의 사명과 또 소명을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이고요. 네 번째 책의 제목은 찾을 때까지 찾으시는 주님처럼 아이들을 반드시 살려내라 라는 제목이에요. 책의 내용을 보니까 이 목사님, 이 선생님께서 교회에 부임하고 이제 첫 번째 여름이 돼서 수련회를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 왔는데, 그동안의 수련회는 그냥 아이들에게 맛있는 거 먹이고 좀 쉬게 하고 이제 그런 프로그램이 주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선생님이 볼 때는 이런 프로그램이 중요한 게 아닌데 그렇게 생각하면서 자기가 그 수련회, 자기 어린 시절의 수련회를 통해서 어, 참 구제불능과 같았던 자신을 어, 그날 그 수련회 날 그 특별한 밤에 어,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그래서 자기가 지금 이렇게 목회자가 된 그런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를 함부로 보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번 수련회도 그렇게 많은 예배에 집중하는 수련회를 진행했는데 다른 교사들의 반발이 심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어, 그 시간을 진행하면서 무엇을 했냐면 자기가 살아오면서 겪었던 많은 어려움과 그 부모님의 그 뭔가 이렇게 결별과 다시 재결합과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비교당하고 그 괴로웠고 알코올 중독이었던 아버지가 이른 나이에 돌아가시고 했던 그런 모든 이야기들을 쭉 그 학생들하고 나누면서, 그러나 그런 나의 인생을 바꾸어 주신 예수님, 그런 나의 삶을 바꿔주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아이들이 어, 더 이상 어떠한 뭐 좋은 강사나 어떠한 어, 메시지도 필요 없이 그 말씀, 그, 그 선생님이 나누었던 자기 삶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아이들이 많이 변화된 것에 대해서 이제 어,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고 여러분이 앞으로 이제 교사가 돼서 아이들에게 제공해 주어야 될 것이 많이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을 먼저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또 예수님을 믿는 교사로서 여러분을 교육의 현장에 보내셨다면 여러분이 아이들에게 전해 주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전해 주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담당하고 있는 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는 통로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 중에 어느 사람이 양 일백 마리가 있는데 그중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도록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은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한다. 예수님이 비유를 들으셨잖아요. 천국에 대한 비유를 들면서 백 마리의 양 중에 한 마리 양을 잃어버렸는데 그러면 아흔아홉 마리를 그 들에, 이 위험이 노출되어 있는 그 들에 두고 한 마리를 찾아서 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한 마리는 한 마리는 그냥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한 마리를 찾기 위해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굉장히 미련해 보이지만 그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찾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마리를 찾기까지, 그러니까 찾아보고 다시 돌아오는 게 아니라 그 한 마리를 찾아낼 때까지 끝까지 끝까지 어, 찾고 찾고 찾다가 찾아야 돌아온다는 거예요. 어떻게? 아흔아홉 마리는 두고 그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왜냐하면 그 한 마리가 너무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세상의 눈으로 보면 여러분 너무나 어리석은 일이에요. 아니 어떻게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그 한 마리 때문에 저 아흔아홉 마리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가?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눈에선 아흔아홉 마리 소중해. 하지만 길 잃어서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는 한 마리 소중해. 그 가치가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여러분이 교사로서 분명히 힘든 일 많을 거예요. 여러분 학교에 가면 가르치는 일보다 더 시간을 많이 써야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 여러 행정적인 업무 감당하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반 안에서 아이들이 좀 다툼이 있을 수도 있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고를 치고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행정 업무들을 잘 하기 위해서, 이 어떤 아이들을 그 행정적으로 잘 돌보기 위해서 시간을 많이 쓰는 거 필요하지만 저는 여러분에게 어떤 도전을 주고 싶냐? 여러분 아침에 학교에 출근해서 뭐 큐티도 하고 뭐 좀 이렇게 뭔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일 정말 잊지 말았으면 좋겠는 건 여러분 그 교무 수첩, 학생 수첩 펴놓고 여러분 반 아이들 요새는 뭐 사십 명, 오십 명 되는 거 아니잖아요. 많아야 뭐 서른 명, 많아야 서른 명이죠. 뭐 한 이십 몇 명 막 그 정도, 서른 명 한 학급 그 정도인데 짧게 한 명에 십 초라도 좋아요. 십 초라도 좋아요. 그 아이들 이름 불러가면서 여러분 매일 출근해서 그 아이들, 하나님 오늘은 은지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오늘 현경이 이런 마음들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 세은이가 이런 어려움이 있지 않도록 붙들어 주세요. 여러분이 매일매일 그렇게 그 한 사람 한 사람 아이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줄 수 있다면 이게 바로 여러분이 다른 어떤 것에 에너지를 쏟는 것보다 여러분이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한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붙잡아 주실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가시적인 효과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는 절대로 무시되지 않는다. 여러분이 내가 나에게 맡겨신 그 영혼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이 그냥 땅에 떨어뜨리지 않으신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올려드린 그 아이들의 이름 한 명 한 명 하나님이 무시하지 않으신다. 이 아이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이미 믿는 아이들이라고 하면 그 아이들이 온전한 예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분명히 그 아이들의 가정생활과 이런 걸 다 알 수밖에 없어요. 담임은. 교사가 되면 그럼 여러분 그걸 위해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 학교의 목회자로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이 맡은 바 아이들의 목회자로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에서 말씀을 이렇게 지도받고 말씀을 듣는 그 담임 목사님처럼, 목사님처럼, 교역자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을 학교의 교역자로, 여러분이 맡은 아이들의 교역자로 보내신 거예요. 파송하신 거예요. 그럼 여러분 아침에 가서 쓸데없이 뭐 인터넷 검색하고 뭐 하지 말고 오늘 업무 해야 될 거에 치이지 말고 먼저 먼저 오 분이라도 좋으니까 잠깐 앉아서 앉아서 아이들 이름 불러가면서 옆 사람 옆 선생님 보면 뭐 좀 그러면 그냥 조용히 묵상하듯이 나직하게 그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 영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을 여러분 꼭 잊지 않고 이렇게 매일매일 좀 쌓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은 밀알이라는 찬양입니다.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흘려야 할 피가 필요하다며 죄인을 대신하기 위해 희생의 제물 필요하시다면 내 생명 제단 위에 드리니 주 영광 위에 사용하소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늘의 밀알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길 잃어 지친 양을 찾아 마음 상해 이리저리 헤매이는 한 영혼 찾아 아파하는 예수님 마음 내게 주옵소서. 십자가 온 세상 위한 그 희생 눈물로 그 길 가게 하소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늘의 밀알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시간에 기도할 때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처럼 우리가 그 주님을 본받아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아이들, 우리 영혼들, 학생들, 그들을 위해 매일매일 기도하는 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쁘고 분주하고 행정적인 여러 가지 업무에 치이기 이전에 먼저 그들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불러가며 기도로 그 영혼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래서 나의 삶을 통하여서 그들이 반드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여 주님 그렇게 기도하는 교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이름 한번 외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시간 우리를 주님 기도하는 교사로 삼아 주시옵소서. 길을 잃어 방황하고 헤매이는 영혼을 찾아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주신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 시간 예비 교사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그렇게 기도하는 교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과 아픔들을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치료하시고 우리가 온전케 하셔서 주님 아니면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 인생 맞들어 살아가시게 우리가 일을 수 있는 나갈 수 있는 아버지 우리 스님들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일상을 시작하며 분주하고 아픔들을 많은 것들을 아버지 먼저 기도하는 나갈 수 있는 앞에서 기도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영혼을 일을 하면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가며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그 영혼을 주님 받으시는 말씀 있으면 아버지 하나님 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럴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기도를 시작해 나갈 수 있는 기도를 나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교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이름 한 사람 한 사람 불러가면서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기 이전에 하나님 정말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그들의 삶의 어려움과 그들의 가정의 문제와 또한 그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려야 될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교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지식과 나의 실력으로 하나님 그 아이들을 이끌어 보려고 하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를 구하는 하나님 우리 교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전 주시고 기도하기를 쉬지 않는 하나님 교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마음과 생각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교사 기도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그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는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예비 선생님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험 준비 또 아름답게 잘 감당하시고 끝까지 힘내시고 저도 함께 응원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